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소녀 X 헌터, 음, 약간 십구 세? 야식구리한 방치형 게임이라는데, 그래서 그런지 야동순재, 아, 아니
이, 이, 이건 뭐야?
이순재 선생님을 모델로 한 씨에프가 칠월 일일부터 공개된다고 하네요. 어, 좀 궁금한데 일단은 게임도 한번 시작해볼게요. 흔하게 이제 뭐 배치하고, 그죠? 진영 뭐 바꿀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속성 보이고요.
家族のために頑張る。
아직은 배송 못해요.
許さない。二重打撃。
뭐 스킬 연출 나오고. 어, 아, 바로 모집. 어, 어, 야, 뭐야. 아직은 수위는 뭐 괜찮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요. 자, 일 회 모집. 어? 얀데르센? 이 게임이 약간 이제 역사적인 캐릭터들, 그래서 뭐 삼국지 캐릭터들도 나오고요. 세계적으로 좀 유명했던 인물들, 이제 그런 인물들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私 も 本気を出さないとね。全力射撃。やりました。
뭐 장비 장착 뭐 평범하고 일괄 장착 있고, 게임은 되게 쉬운 것 같아요.
るの は私の仕事 であ
이 게임에는 이제 남캐가 안 나오기 때문에 저 모든 역사적 인물은 다 역캐로 조금 약간 표현한 것 같아요.
私も本
뭐 이렇게 평범한 수집형 방치형 게임인 것 같아요. 일단은 초반 분위기는. 그리고 속성 상성이 나오고 비담 속성까지 있고요. 그리고 속성별로 이제 덱을 짜면은 이제 버프 여기 보이고요. 비담 쪽이 좀 더 이제 버프가 좀 더 좋아 보이네. 이 캐릭터는 뭐지? 어? 잠깐만. 바람 속성 세 개인데 갑자기 불 속성 튀어나왔네? 이렇게도 버프가 있나? 아, 버프는 못 받네요. 근데 내 조합에 따라서 뭐 탱커가 더 많으면은 앞열에 좀 더 많은 캐릭터를 두고, 그게 아니면은 이제 다른 진영 쓰고. 어? 야, 이제 일 십이까지 클리어하니까 어, 뽑기권도 주고요. 그리고 캐릭터도 주네요. 일단은 뽑기 하면 되. 야, 뭐 잠깐만. 견이? 내가 알던 삼국지 견인가? 어, 이게 일러가 여러 가지네요. 제가 알기로는 성급을 올리면은 무료로 스킨을 얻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어, 일반 모집으로 할게요. 자, 뽑기 확률은 알 등급 육십삼 점 구팔 퍼센트, 에스알 삼십이 점 영오 퍼센트, 에스에스알 지물 불 바람 속성 삼 점 팔이 퍼센트, 그 비담 속성이 영 점 일오 퍼센트. 대충 에스에스알 확률 자체는 한 사 퍼센트 정도 가까이 되네요. 사 퍼센트 정도. 자, 바로 뽑아볼게요. 한 번에. 야, 뜬 것 같다. 어?
手助けが必要。
누구야?
極奥の表現は危険に満ちている。
아, 아르테미스. 물속성이네요.
가우, 힘로스. 어, 어, 와. 어, 복장 내가 마음에 드는데? 이 게임의 이제 키포인트, 캐릭터 수집형 게임이다 보니까 이제 일러가 되게 중요하죠.
める やつは必ずあ の世に送って やる。私は北 方林地は 北方 林 地か ら来たエルフにして私は 北方林地 から来たエルフにして巡回者。
여기에 스킨 같은 거 보면은 삼성 진급하면 이게 스킨 얻을 수 있고, 또 육성을 찍으면은 야, 수영복을 입네. 근데 대체적으로 캐릭터들이 성급을 올릴 때마다 옷을 좀 벗는 것 같아요.
一人で表 現。私は 北方林地から来たエルフに代わりを務めてい る。
같은 캐릭터 여러 개 먹어서 성급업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만능 조각이라고 게임하면서 얻을 수 있는 재화로도 얻을 수 있고요.
そ ばにいるのはアビだけ。
자, 어쨌든 이 게임 이제 방치형 게임이기 때문에 보시면은 자동 전투는 매일 일 회 무료로 사용 가능합니다. 자동 전투에서 보물상자 열두 시간 누적 가능합니다. 이 말은 즉슨 열두 시간 있다가 게임 접속해도 열두 시간 동안 이제 누적이 돼 있는 이제 보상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약 한 열 시간? 열 시간 쌓여 있는 거 미리 받을 수 있네, 이렇게. 그쵸? 음, 경험치랑 뭐 이제 각종 재화 같은 거 얻을 수 있고요. 에이스 레벨 상승 시에는 에이스 레벨에 해당하는 시간으로 누적이 가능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제 에이스 레벨 오를 때마다 뭐 네 시간씩 이렇게 증가되는 것 같아요. 보통 현질로만 업할 수, 어, 레벨업을 시킬 수 있다 생각하는데, 업적이라든가 이제 게임을 플레이해도 과금을 안 해도 에이스 레벨을 좀 이제 올릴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빠른 전투로 이제 두 시간 앞당겨서 이렇게 땡길 수 있고, 일단 뭐 방치형 게임의 장점, 많은 시간을 들이지 않고 캐릭터를 육성시킬 수 있다는 점, 게임에 이제 할애되는 시간이 적다는 거죠.
全力 射撃。氷の竜、敵を貫く。喜 ぶか な。
그리고 게임에 접속하지 않아도 기본 열두 시간 제공되는 아이템 보상을 한 번에 받을 수 있다는 점. 시간적 여유가 없거나 이제 가끔씩 게임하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이제 최적화된 게임이죠. 덤으로 이제 일러스트 마음에 드시면은 또 일러 보는 게임으로 할 수 있고요.
私も本気 を出さないとね。全力射撃。
아까 보시다시피 육성 약간 찍으면은 이제 캐릭터들이 벗기 때문에 어, 그런 거 이제 만족해 하시는 분도 있고요.
敵を貫く。許さない。二重打撃。
어찌됐든 간에 이게 성인 게임이기 때문에 여기 지금 미성년자분들 계시는 건 아니죠?
私は北方林 地から来たエ ルフにして巡回。
이제 뭐 캐릭터들 보면은 이제 스킬들 있고 이렇게 뭐 이런 스킬들 보고 이제 최적화된 조합을 짜가지고 덱을 맞출 수 있을 것 같고요.
そば にいるのはアビだけ。
어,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애정 캐릭터 호감도 올려가지고 이제 스토리도 또 추가로 보고요.
私は 表現の 者。他に何か言うことが ある。
추가적인 음성도 획득할 수 있고요. 어? 어? 뭐야? 어? 마우스 쳐다보네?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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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활약 이벤트. 오, 누구야? 어, 이 누나도 뽑고 싶은데? 바람의 사, 아, 어, 뭐야? 어, 약간 일러보는 재미가 좀 쏠쏠하네요. 이 영상 보고 시작하시는 분들은 아마 로빈후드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아, 도감 있구나. 어, 막 조운, 위고, 도쿠가와 이에야스, 허저. 와, 일러들 좀 심상치 않은데 이거? 어디선가 좀 많이 들어본 본 이름들이 많이 나오죠. 콜롬버스. 희망 목록은 이제 백 회를 모집하면은 픽업을 설정할 수 있나봐요. 자, 들어가자.
어? 또 뜬 것 같은데? 금색이면은? 진궁. 와!
エルフのヘレネーです。
어?
森から来たばかりで、まだ人間世界に慣れていないので、も
어, 헬레네. 자, 원래 이렇게 잘 나오나요? 자, 일단 캐릭터 뽑으면은 가장 뭘 먼저 해야겠어요?
っと 頑張って戦います。
일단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이제 스킨을 봐야 돼.
この服 は自分、この 服はこの服は自分でデザインしたもので、
오, 뭐야. 삼성을 찍으면 속옷, 육성을 찍으면은 수영복? 아, 이거는 건강한 산타? 이렇게 빨리 이제 육성 캐릭터 수집해가지고 스킨 때문에 육성도 찍고 막 스킨도 빨리 얻고 싶고 일러스트 때문에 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間違っ てませんから。
이제 중복을 좀 먹어가지고 진급할 수 있는 이렇게 어, 이렇게 별을 올리는 거예요.
借り は必ず 返します。
여왕의 탑, 속성별 탑도 있고요. 보니까 한 속성만 키우는 게 아니라 약간 이제 다양한 속성 육성 해야 될 것 같아요. 속성 하나 덱의 단점은 그거네요.
すべ ての標的が 見えている。
그쵸?
始め よ。
이제 나보다 유리한 상성의 덱을 가지고 있으면은 전투력이 이제 내가 좀 더 높아도 질 수 있다는 점.
氷の矢。
지금 삼성 애들도 더빙이 다 돼 있는 거 보니까 풀 더빙 돼 있는 게 좀 성의가 있네요. 아, 이게 가이드도 이렇게 친절하게 써 있네요. 헌터 조합. 모르시는 분들은 가이드 보고 이제 게임 뭐 진행하셔도 될 것 같고, 뭐 카페 공략들 많으니까 그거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이제 캐릭터들, 내가 안 쓰는 캐릭터들을 많이 획득을 해도 전투력을 올릴 수 있네요. 생명 이제 스탯을. 어, 그리고 길드를 가입하게 되면은 길드 보스도 있어요. 피닉스 한번 때려볼까요?
みんな、私の考えを。
아! 어느 정도 육성된, 어, 시청자분 계정 받아가지고 약간 일러가 궁금해가지고 한번 구경해보도록 할게요. 야, 화타로 육성 찍었네.
サポート、サポサ
오,
私にとってあなたと再会できたのって、
뭐 옥타비아누스,
私にとって。
極東武士の末裔は、極東、極東武士の末裔。
엠케이,
あなたについてきて、あな、あなたについてきているのは、
다빈치. 아, 아까 그거구나.
もっともっと魔女のこと、もっとももっともっと。
家康 のことが知り、もっと、もっと家康のことが知り。
이래서 빨리 육성 찍고 키우고 싶은 거구나. 아, 이제 대충 물덱도 거의 맞춰졌는데, 아, 이거 견이 뽑아야 될 것 같은데. 아, 일단 질러. 잠깐만, 십이만 원에 칠십 뽑에 육천사백 개면 이십 뽑, 구십 뽑? 보통 가챠게임 십 뽑당 삼만 삼천 원인 걸 감안하면은 이 패키지는 꽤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사볼게요. 야, 이제 에이스 경험치까지 얻게 돼가지고 바로 에이스 오렙 됐네요. 잠깐만, 이게 추가적으로 결제만 해도 에스에스알 이렇게 많이 들어오네.
今こそホワイトシールドの名に恥じない活躍を見せるとき、アレース、 ただいま。
야! 야, 바로 알에스.
竜獣博物学会所属研究員ユーゴー、ただいま到着いたしました。
자, 십이만 원 질렀는데 이거 일단 에스에스알 두 개 먹고 시작하네요. 자, 현질했으니까 좀 이제 에스에스알 좀 나오겠죠? 야, 뭐야, 왜 이렇게 잘 나와? 어, 에스에스알 누를 때마다 그, 야, 뭐야, 일로 뭐야.
あ なたの 生美味しそうね。少し分けてもらえるかしら。
타마무노마에. 야, 저거 누를 때마다 이거 나오는데?
実力派アイドル、ひらめいて登場。
와!
皆さん、一緒にライブを盛り上げましょ
아, 이러면은 과금할 만 나지. 야, 이거 뭐야, 누를 때마다 이거 에스에스알 나오는데?
炎の魔女の継承者マーリンよ。この炎であっという間に敵を黒ずみにするわ。
야, 멀린? 아, 이거 몇 장째야, 이거, 잠깐만. 몇 장째죠, 이거?
う。お姉様をたぶらかす野郎は誰なの？殺す。見つけたら絶対に殺す。
레무스? 어, 여튼 흔한 방치형 게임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일러가 특별한 무탄 그런 게임이었고요.
ねえ、このねもすごくいいら しいです。
또 이제 업데이트로 추가 컨텐츠랑, 야, 조용해봐! 추가 컨텐츠로, 추가 업데이트로 길드 피브이피, 신규 도감, 신규 캐릭터 등등이 추가된다고 하니까 일러 같은 거 이제 이런 일러 이쁘다고 생각하시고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시간이 많이 없지만 게임하고 싶으신 분들 모두 재밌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